<laughs> you r e l l i n was... g 오포, telling you, okay? 오포, 아, uh, today. today, very good, today very good. Oh, sometimes not. Bad. Ah, so did you find new huh? place for? Oh. Ah. Yeah. ah, let's go, let's go, oh. let's check. Yeah. Let's go, let's go. a d e l i n e 의 엄마가 여기 뭐 장사할 oh. 만한 장소를 oh. 찾았다고 oh. 해서 오늘 같이 보려고 합니다. Ah, uh, 아, here. Malapit. Yes, oh. Oh. Kitchen meron. CR meron. Oh. Pas ko maliit na Cancel it. Slip Slip small space. No small. 뭐 그냥 다락, 옛날에 뭐 다락 그런 순이네요 여기서 뭐 생활하기는 어렵고, 잠만, 잠만 자지게 여기에서 장례를 할수 있다면, 음식을 구입할 수 있을까요? 울람 같은 거요? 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장례를 할 필요가 있어요 이곳은 거의... 오픈하고, 오픈하고 Not all. I will talk to Mr. Poa. Wait, please. You look tired. Super. Super. Every day. <laughs> 어... Unlike before. <laughs> Not. 어, 안녕하세요, Poa님. 네, 지금 와서 여기 보고 있는데요. 집이랑 굉장히 가까워요. 한 20m? 30m 정도밖에 안 떨어졌고. 그 약간 그 제니스 보나가 쪽이랑 더 가깝고 일단 뭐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길에서 파는 것보다는 여기 그 부엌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뭐 해가지고 중간 이런 건다 되있으면 안되 있을 도로잘야될것 같은데 일단 조금 그런 거를 좀확인 해야 될것 같아요. 앞에 창문 쪽도 약간 이제 약간 손을 보긴 해야 될것 같아요. 장사할 수 있게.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 만약 바로 네. 계약하게 될수 있어서 일단 맘대로 갖고 왔거든요. 네, 똑같이 지금 그런 정말 마음을 듣냐 여기서 잘할 수겠냐 물어보고, 그고진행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o a s you really like Very good. Very good. Okay. So can we make contract now? 아요. 아이 올리디 해피머니. 이거도 요 구매하는 컨트라이 여기 정말 마음에 든다 그래서 보아님께서원해 어, 주셔서 지금 바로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월세가 4 0 0 0페소래요 철창 없애고 반찬 그램 이있게좀 손을 봐야될것 같다고 합니다. 사비언이 그래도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 조언을 해지기도 좋네요. Thank you, Mr. Koah. Thank you. Okay, good luck. Bye bye. k o a 님이랑 애들 있는 새로 오픈한 가게 왔습니다. 야, 지금 오후 9시 조금 넘었는데. 햇빛이 정말 아니네요. 오하이, 요즘 햇빛 잘았어요 So fast. Very s u r o f t So f a 안에도 먹을 환경은 아니네. 음? 들이 들어와서 안에 포장하러 가는 것이. 네, 맞아요. 안에 들어와서 세븐일레 먹을 수 있는 환경은 아니네요. 네. 아, 이런 것도 하이산에서 좀 하네. 좋네요. 여기 이게 있어서 그래도 좋네요. 같이 음식이라면 같이 할 수가 있으니까. 저기는 시안. 시안. 시안 좋네요. 여기가 아 여기 영상 내가 아직 안 올렸구나. 네. 그러니까 모르셨구나. 그래서 예, 모르셨구나. 남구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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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크림 슈퍼맛인데? 아크림이네 괜찮아요 이게 네, 아침으로 맛있어요. 많이 먹고든요라인산에도 이거 팔고 <목소리> 아침 <아침으로> 괜찮네 괜찮해요 <목소리> <회전에요>. 네. 네. <목소리> 쿠션 이렇게 베개 <배기>. 우 <목소리> 네. 알아서 이렇게 하면 될것 같아요 어. 디자인을 내가 애들 이런 거잘 몰라서 맘에 들어 하나 모르겠네 <laughs> 그리고 요거는 구급상자 응급상자 아 여기다 뭘살지 몰라가지고 되 사왔거든요 이렇게 이런거 귀다뭐 이런거 밴드부터 해가지고 써놨어요 제가 음. 이게 뭐냐면은 따갈로그랑 영어로 제가 써놨어요 후시에 따갈로그 오임맨 오임맨 어. 밴드 어, 하고. 그리고 그리고 <laughs> 이것도 여기 소화제 이게 써봤거든요. 따갈로그로번역해가지고 이렇게 따갈로고바이아민어 원데이 세알. 원데이 스리피스. 스리피스 원데이. 엄마 이거 행주. 아, <laughs> 아 그리고는 이거 롤백. 그 봉지거든요. 대용봉지. 아, 네. 한번 써보고 마음에 들면 얘기하면 다음에. 많이 갖다 줄게. 요한번 아 어, 써보러. He said, 그래. if, if you like this one, you talk to him. He i l l b y more next time. 오케이. 바디 앤 페이스 로션. 아, 로션. 아, 로션. 아, 로션. 아, 어. 로션. 엄청 많은데요? 우 와. 카라. 슈퍼 엔터. 타이. 몰라가지고 내가. <웃음> <웃음> <칼국인인데>? 네. <웃음> 와우, <웃음> 나이프? 오, 아, 나잘생겼네나 탈라. 와, 나이스나이스나이스 제가 요리를 할지도 모르고, <laughs> 살림을 해줄 몰라가지고, 뭘 살릴 줄 몰라가지고. 와, 아, <laughs> 충분히 나이스. 지금 제대로 사신것 같은데요? 이쪽 스푼 포크. 스푼, 포크만. 요거는 토마. 와이 미술가서 나시 어, 빵, 빵, 빵. 뜨거운 거. 베리 핫잠 <laughs> 이렇게 잡는 거. 한국에서 이 엄청 유행에요 어릴 때이 머리 감고 다니잖아요. 근데 애들 선물을 제가 못 할지 몰라가지고. 그냥 보인데을집웠거든요 비. 와그어리고핀와나는타이브에서 와. <laughs> 그리고 와. 목걸이 와. 팔더라고요 목걸이? 다이브에서 <laughs> 그래서 목걸이 하 사라고 해서 샀요 나는 어아이안들려해 Okay. 저번에 프렌시에서 주는데 에들린이 마음이 너무 들려가지고. 와 예쁘다. 막 간다. 예쁘다. 에들린이 그리고 요거. 여보... 요거 분홍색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분홍색으로 다 샀어요. 분홍색 <목lers> 케이스, 펀 케이, 핑크 핑크 컬러. <목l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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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폰, 갤럭시, 갤럭시 버즈. 아, 네. 갤럭시 버즈. 이거 뭐냐면은, 케키스처럼 <laughs> 이거 버즈 케이스에요. 아, 버즈 케이스. 근데 핑크 좋아해가지고 다 핑크로 샀거든요. 이거 갤럭시 네. 버즈 케이스. 이어폰 케이스. 케이스는 이어폰. 아, 진 가요. 파워방. 파워방. 이거는 미스터 안우영 기프트. 안우영. 아. 아, 네. Oh. Ah, thank you. <laughs> mm. Wow, Edelin, oh, today so many gifts. Yeah. <laughs> wow, congrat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ow. <laughs> you. Mr. Mister said you go to school every day. Don't absent. Okay, promise. Yeah. <laughs> I <laughs> you oh, oh. Promise. I oh. you the oh. oh. promise. I promise. you the promise. It's better than the ponytail here. Why? 이것도 뭐, like, uh, a... clean. 아, looks clean. 오, 데바. 와우, very cool. 깔끔하다. 어, 음 예쁘다. 예쁘다, 마간다 마감다. Mister Koah, s if you need something in your store. 뭐야? 어디 있어? 어, 냉장고만 있습니다. 냉장고? 전부터 오면 잘 체크를 못해요. 덤벙대기도 하고 말 주변도 없어가지고. 그래서 저번에 체크를 못 했는데, 그래서 제가 그런 거걸 한국 돌아서 맨날 후회를 많이 해요. 음. 뭘 해줄 걸, 뭘 해줄 거라면서 이번에는 제가 체크하려고 해서 딱 둘러봤는데, 음. 책상이 없더라고요. 음. 솔직히 공부할 환경도 안 되고, 음. 음. 책상도 음. 없는 애들이 학교 음. 갈음이 나겠어요. 그래서 저는 책상이나 아니면 뭐 스탠드 이런 걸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Let's buy ref and desk. Mm. Oh, wow. Now. w wow. o oh, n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kay. Let's go. 파시그 시장에 왔습니다. 아 오늘 사람 엄청 많네요. 코아님은 애들한테 큰 책상을 사주시고 싶은데 집이 좀 좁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접이식 작은 책상을 사려고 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굿 굿. 여기가 제가 자주 갔던 비비마트처럼. 저렴한 물건을 많이 파는 그런 쇼핑몰인데요 보시면 이런거 다 죽을 것 같아요 죽을거거요 이나 LG냉장고 사고싶었는데 여기는 안파네요 어쩔수 없이 다른 브랜드 샀는데 근데 저기 한국말이 써있네요 그리고 이거 배달을 안해준답니다 트라이시카레 씻고 가래 <laughs> 와우 나이스 베리 굿? 베리 나이스 유네스 바이바이 바이